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C.
Y.
네, 오늘은 코마카세 예능 코너인 CY 엔터의 첫 화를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슬픈 영상 울음참기입니다. 제작팀에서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감동 영상, 슬픈 영상 중에 출연은 강력한 영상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각 영상의 출처는 영상 더보기란에 올리겠습니다. 또 울기만 하면 또 쳐질 수 있으니까 아름다운 하모니카를 준비했습니다.
Come on.
요즘 같은 각막한, 아이씨 그만. <laughs> 요즘 같은 삭막한 세상, 감동과 웃음으로 CY Ent 출발해볼게요. 좋은 반응을 받으며 더욱 연재를 하고 싶은 진짜 특별한 프로그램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단계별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. C
Y.
오케이, come on.
Come on.
이거 보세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
아들, 친구들하고 왜 고기 먹고 있어? 아, 어제도 그 옆집 사람이랑 고기하고 치킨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어. 그래, 알았어. 사장님, 제가 돈이 좀 부족한데 반줄도 되나요?
네네. 원래는 힘든데 저희가 해드릴게요. 근데 대신 조금 기다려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예.
네.
아이고, 예.
아.
예. 아들, 친구들하고 왜 고기 먹고 있어? 고기 먹고 있어, 맛있게. 아니야, 어제도 그 옆집 사람이랑 고기하고 치킨하고 아주 맛있게 먹었어. 고기 먹고 치킨도 먹고 많이 먹었다. 아, 몸이야 뭐 괜찮지. 내가 언제 밥 거르는 거 봤어. 먹을 거 다 챙겨 먹지. 다음 추석엔 꼭 와. 할애비가 보고 싶다 온다고 전화 좀 가끔 하라고 그래. 응? 너도 건강 잘 챙기고 그래.
아이고. 예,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휴. 예, 아니, 이건 너무.
<laughs>
아, 못하겠어요.
확실히 이게 그 아버지의 또 영상이다 보니까
부모님 하면
<laughs> 아, 울었네. 아, 근데
부모님 얘기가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이게 다른 공감대와 틀리게 부모님은 이제 모든 사람들을 다 하나로 이렇게 공감시킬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언제 어디서나 부모님 생각하면 눈물이 항상 나죠.
근데 일단 먼저 <laughs> 그
아니, 저 눈물을 흘린 게 아니에요.
저도 이거 땀이어가지고 땀.
전 땀이 아니에요. 땀도 아니에요.
그럼 뭐죠?
저 눈물, 이거 눈물이에요? 피지 그거지?
<laughs> 뭐요?
기름 올라온 것 같은데.
아, 기름.
예.
아, 기름이셨구나. 아무튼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영상. 이게 좀 더 슬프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점점 슬퍼져요?
네.
첫 번째는 하나도 안 슬펐어요. 얼굴에 기름이 좀 올라오더라고.
자, 바로 두 번째 영상 진행해 볼게요. 귀엽다.
아유, 또, 또.
예뻐?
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. 엄마가 된다는 건
일로 와, 가서 씻자.
생각보다
싫어.
씻어.
더 많은 인내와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
옷이야 이쁘지? 에휴.
이제서야 실감합니다.
다 입었어? 봐봐.
응.
그래도 내가 더 노력해볼게.
앉아봐.
내가 엄마니깐.
우리 오늘 어디 가는지 알지? 우리 오늘 시장 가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 시장. 시장 좋아. 빨리 가자.
그래. 얼른 가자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호떡 사러 가자.
웬 호떡? 호떡 좋아하지도 않으면서.
사러 가자.
알았어. 먼저 반찬 좀 사러 갈까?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오랜만이시네.
<laughs>
아유, 여전들 하셔. <laughs>
우엉무침도 있어요?
아, 방금 만들었어. 일로 와서 맛 좀 봐요. 어떤 맛 좀 봐. 어때? 맛있어?
맛있어요.
<laughs>
우리 명란젓도 좀 살까? 명란젓 좋아하잖아.
없어졌네?
호떡 사러 가자. 호떡.
사장님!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왔었나요? 얼마나 찾았다고! 왜 이러는 거야, 진짜 속상하게. 언제부터 이런 거 좋아했다고.
아니, 호떡 좋아하잖아.
너가 좋아하잖아, 호떡.
예뻐?
씻어. 봐봐, 깨끗해야 예쁘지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사장님, 혹시 이렇게 생긴 사람 왔었나요?
나는 늘 네가 학교 갈 때 챙기려고 했지.
학교는 자꾸 누가 간다는 거야, 엄마!
어?
아니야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괜찮아.
저는 엄마가 되었습니다. 엄마의 엄마가 되었습니다.
와, 이게
아니, 저는 첫 번째 거보다
부담과 책임을
저도 첫 번째 거보다는 솔직히 두 번째 영상 만나봤고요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C Y.
엄마라는 존재가 원래 걱정이 많지만 우리 엄마는 다른 엄마들보다 좀 심하셨다. 그 시작은
당뇨라고요? 아니, 아직 중학생인데.
쉽게 말해서
아마도 내가 중3 올라가는 겨울방학 직전이었던 것 같다.
인슐린을 정상적으로 생성하지 못하게
앞으로 너한테 계속 필요한 거니까 대충 읽지 말고 꼼꼼하게 읽어. 응? 세윤아, 너 주사 맞아야지.
꼭 하고 있는데 잔소리 한마디를 더 하고.
세윤아, 밥 먹어. 어머, 잠깐, 잠깐. 깜빡했다. 몸에 안 좋은 거 알지?
아, 좀.
세윤이 이제부터 잡곡밥.
못하게 하는 리스트가 늘어갔다.
세윤아, 주사. 주사 맞아야지.
갈게.
주사, 어?
걱정이 늘어나는 만큼 잔소리 강도도 점점 세지기 시작했다.
너 주사 맞았니?
아주 부지런히.
여보세요?
너 주사 맞았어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
나도 짜증이 자꾸 늘어났다.
야, 세윤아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, 나무려. 먹어. 야, 세윤아.
또 왜?
아니, 너 주사 맞았나 싶어서.
엄마, 나랑 같이 안 살아서 어떡해? 나한테 잔소리 못해서. 애가 벌써 2살이야. 나 갈게, 엄마. 자주 올게.
그 약속은 지키기 쉽지 않았다.
독립하고 나서 업무에, 육아에, 다시 집안일. 친정 가는 일이 점점 줄어갔다. 엄마 잔소리도 줄어드는 것 같았지만 그건 기쁜 게 아니었다.
여보세요?
엄마가 전화 걸었잖아.
아유, 아니 내가 너한테 뭐 할 말이 있었는데.
무슨 일 있어?
아유, 참.
천천히 생각해봐.
생각이 안 나네. 아유, 야, 내가 요즘에 <laughs> 자꾸 깜빡깜빡해.
엄마는 얼마 전부터 기억을 잃어가고 있었다. 엄마의 시간은 뒤죽박죽 섞이더니 결국 멈춰버렸다.
안녕하세요. 박순희입니다.
들어가자.
내 걱정만 하며 살던 엄마는 오히려 이제야 편해 보였다.
엄마, 이것 좀 먹어봐.
야, 세윤아, 이것도 좀 먹어봐. 이게 몸에 좋은 거야.
갈게요. 엄마, 나 갈게.
걱정하지 말고 어서 가.
또 올게요.
엄마, 나도 엄마를 영원히 기억할 거야.
아, 근데 진짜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그 슬픈 영상을 보면서 This is harmonica.
하모니카. 입냄새 왜 이렇게 심해?
그냥 들은 방금 들었어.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See Let 그래.
와! 아이, Let's get it은 하지 말라.
아까 아, 예, come on.
예. 후. Come on.
치킨 나 해, 치킨 나 해.
어. 아. No master B.